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이더리움 코인입니다. 자, 이더리움 코인, 트럼프의 비트코인 그리고 가상자산 시장의 백악관 서밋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 등의 코인 하락세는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이더리움은 그나마 반등력을 빠르게 가져오고 있죠. 근데 지금 반등력을 가져오는 시점이 완벽한 바닥 구간이다 라고 한다면 우리 이 바닥을 확실한 매매 찬스로 기대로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지금처럼 떨어졌던 부분은 지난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나오고 나서 횡보 라인을 가져오면서 고래들의 매집했던 그 단가에 위치해 있습니다. 당연히 이 단가는 굉장히 중요한 우리들한텐 바닥 구간에 시사하고 있다라는 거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하나, 이 비트코인 해당되는 트럼프 행정부 명령, 이 행정명령에서 백악관 서밋을 통해서 발표했죠. 비트코인은 매도하지 않겠다 라고 했지만 비트코인도 하방 압박을 받고 있고 대부분의 메이저 코인들 모두가 다 하방 압박을 받고 있는 요인은 가상자산 시장에 행정명령이 나왔다 하더라도 아직까지 디테일한 세부적인 정책 방향성은 나오지 않았었기 때문이다 라고 판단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가상자산 시장이 어떻게 움직임을 가져갈까? 더군다나 이인자인 이 이더리움이 엄청난 하방 압박을 받고 다시 한번 박스권 라인의 바닥 구간을 터치하고 있는 시점이라고 한다면 우리 이 시점을 강력한 매수 기회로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 그 부분을 먼저 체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더리움 코인을 어떻게 우리는 투자에 대한 관점을 가져가야 될지 그 부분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더리움 코인 일봉의 모습이죠. 여기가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나왔던 그 시점이었거든요. 근데 이티에프라는 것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펀드라고 했죠. 펀드라는 거는 개인들 자금만으로 운영할 수가 없다. 그래서 고래들의 자금이 무조건 유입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제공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입니다. 강력한 상승력에 대해서 기대할 수 있는 이벤트죠. 근데 이티에프가 나오고 나서 하방 압박을 받고 엄청나게 긴 기간 이 횡보 라인을 가져왔습니다. 자, 지금 시점이 바로 동일한 그 시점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이티에프가 나왔지만 횡보 라인 가져왔던 이유는 뭐라고 했습니까? 자, 강력한 호재성 이벤트이면 풀림이 없기 때문에 고래들 입장에서는 이 부분을 그냥 그대로 매수하는 것보다 확실한 저점 매집 구간을 가져가야 되겠죠. 자, 그 부분이 바로 이 부분에 대한 박스권을 만들었고, 트럼프가 당선되자마자 상승력을 높여서 올라갔지만 재차 이 매집 구간을 가져가려고 하는 세력들의 모습 속에서 재차 이 바닥 구간을 확인하고 있는 모습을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 이더리움 코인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 그 부분이 상승 재료가 무엇이 있는지를 하나씩 하나씩 짚어드릴 거면서 이 부분을 통해서 우린 매수와 매도의 관점은 어떻게 가져갈까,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리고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를 하나씩 체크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자료부터 넣어드릴 거니까 이 자료 먼저 받아보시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 전략까지도 같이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도 무료로 보시는 것처럼 이 자료 또한 무료고 톡방 링크도 무료라는 거 거듭 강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알트코인의 제왕의 자리 있죠. 비트코인에 이어서 이인자는 언제나 이더리움이었습니다. 근데 그 이더리움이 지금 어느 위치에 있습니까? 지난 하방 박스권을 가져왔던 그 모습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지난 십일월 달 상승력을 시작하기 시점, 그 시작점까지 떨어졌다라고 본다면 여기에서부터가 확실한 매매 찬스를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럼 찬스를 놓치지 않는 거에 누가 있습니까? 바로 고래들이죠. 자, 보시죠. 골드만삭스. 자, 미국의 서열 삼 위의 대중은행입니다. 자, 골드만삭스의 운영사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통해서 통큰 매수를 진행하고 있다. 엑스알피에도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자, 골드만삭스가 얼만큼의 매수 라인을 갖고 왔냐? 십오억 달러 규모의 암호화폐 이티에프를 매수하고 있어요. 되게 신기하죠? 자, 백악관 서밋을 통해서 하방 압박을 받고 엄청나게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고래들은 이 시기를 놓치지 않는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고래들은 매집하는 구성을 가져갑니다. 이 매집이라는 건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 내려서 저점에 매수하는 것을 우리는 매집이라고 하죠. 이러한 고래들은 이 시기를 놓치지 않는다는 거. 이 백악관 서밋에 실망 매물이 많이 나왔다는 것은 다들 알고 있을 겁니다. 왜? 가이드는 잡았지만 세부적인 사항, 언제 올릴 것인지, 언제 매수할 건지, 어떻게 그 재원은 마련할 것인지 이러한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시장은 실망감에 하방 압박을 가져왔지만 그 시기를 놓치지 않는 고래들은 움직임을 현 시점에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 중에 우리 이더리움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야 될 게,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삼십삼만 이더리움이 거래소에서 유출되었습니다. 공급 쇼크가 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 어떤 말이냐면 거래소에서 물량이 뺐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매도할 생각이 없다라는 거죠. 자, 물량을 뺐는데 당연히 매수하고 싶은 사람들은 매수를 못하겠죠. 왜? 매도 물량이 얼마 없기 때문에. 그래서 공급 쇼크가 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 이더리움은 하방 압박 받고 바닥 구간가에 떨어졌는데 이 바닥에서는 뭐 매도할 생각이 없어야 되겠죠? 이건 당연합니다. 근데 개인들 같은 경우는 이제 못 올라갈 거야 라고 매도하셨던 분들은 더 빨리 올라가는 코인으로 갈아타야 되겠다 라고 매도했던 분들은 수익을 보시면 다행이지만 다른 쪽 급등했던 코인들에서 또 떨어져서 손실을 보셨던 경험이 있으시다면 지금이 굉장히 경계해야 될 시기라는 거, 고래들은 이 바닥 구간을 절대로 놓치고 있지 않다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은 비트코인 이티에프에서도 똑같은 현상을 갖고 왔었죠. 제가 이 부분 여러 번 설명해 드렸는데, 자 보시죠. 비트코인 이티에프란 게 뭐라고 했습니까? 펀드라고 했죠. 고래들은 무조건 유입될 수밖에 없고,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굉장히 이슈를 끌고 왔던 거는 가상자산에서 이젠 제도권 자금이 유입되면서 확실한 제도권 금융시장으로 떠나고 있다 라고 판단되는 결과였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가에서는 노림수가 있었다. 어떠한 노림수냐? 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시점은 비트코인 가격이 최저가에 해당할 때 나온다. 이 월가는 코인 시장 진입을 준비하면서 비트코인을 먼저 매집하고 나서 이티에프가 출시가 된다. 선순위가 뭡니까? 최저가를 만들어서 가격을 다운시킨 다음에 이때 매집량을 구축하면서 고래들은 매수한다. 제가 지금까지 설명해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죠. 고래들은 이렇게 매집을 합니다. 매집을 하는데 자전거래를 돌린다. 많이 말씀 들어보셨죠? 위에 매도 주문을 걸고 아래는 매수 주문을 걸습니다. 그래서 못 올라가게 막고 일부 매도 물량이 나오겠지만 재차 매수하는 물량, 이 부분들의 가운데 있는 물량들은 대부분 개인들의 물량이 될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부분들의 자전거래를 돌리고 있는 고래들이기 때문에 개인들은 물량을 뺏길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부분들은 비트코인 이티에프만 나온 게 아니라 이더리움 또한 똑같은 현상으로 지금처럼 하방 압박을 가져올 때 골드만삭스는 통큰 매수를 했고 이더리움은 삼십삼만 이더리움이 거래소에서 유출되었다. 그만큼 물량을 확실하게 잡고 있는 모습을 판단할 수 있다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더리움의 바닥을 찍었다라는 부분에 대한 신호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건 최대 만 삼천 달러가의 돌파 가능성, 그 상승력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더 커지고 있는 게 바로 이더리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이더리움이 이렇게나 하락하기 전까지 엄청난 많은 공매도의 물량이 있었습니다. 자, 이거는 이월 십구일에 나왔던 뉴스거든요. 최대 헤지펀드 브리지워터는 삼십일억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 공매도 포지션을 갖고 있다. 자, 여기서 말하는 공매도는 뭐 주식 거래를 많이 보셔서 코인 거래 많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먼저 매도 주문을 걸고 떨군 다음에 매수해서 상환하는 아이들이 바로 공매도죠. 자, 공매도는 지금 어떻습니까? 십일월 달, 작년 십일월 달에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엄청난 상승률 갖고 왔다가 다시 한번 하방 압박 받고 엄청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바닥 구간이에요. 자, 공매도는 이 바닥으로 왔을 때 수익 구간이 극으로 치닫고 더 이상 떨어질 자리가 없다면 매수해서 상환을 하겠죠. 그러면 지금 바닥 구간에서 매수해서 상환한다. 이제부터 반등 구간은 확실한 상승력을 추가적으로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너무 좋겠죠. 여러 번 강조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더리움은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가 되는 건 지금 이 박스권, 바닥 박스권을 만들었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공매도 또한 매수해서 상환한다. 매수 물량이 들어오고 바닥에 고래들 또한 계속적으로 매집량을 구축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재차 상승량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고 다른 것도 아니고 이더리움 코인입니다. 비트코인에 이어서 시총 이 위 자리를 계속적으로 이어 유지하고 있는 게 바로 이더리움이죠. 이러한 코인이 바닥이다. 그러면 우리 이 시점을 어떻게 매수, 어떻게 매도 찬스로 유지할 것인가? 비트에 해당되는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앞으로 수익 구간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함께 이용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매수와 매도의 찬스, 비중 관리, 앞으로 수익 구간까지도 앞으로 더욱더 큰 폭의 움직임을 가져올 만한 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통해 확실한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시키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이더리움 코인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톡방으로 바로 연결될 거고 자료부터 넣어드릴 거니까 자료 먼저 받아보시고 마음에 든다. 그런 다음에 톡방에 들어와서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까지 함께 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